트럼프 대통령이 어, 오늘부터 이틀간 워싱턴에서 아베 에, 일본 총리와 같이 미일 정상회담을 합니다. 아, 그 정상회담 하기에 앞서서 트럼프 대통령이 남북한이 종전선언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다. 축복할 만한 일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뭐 일, 어떤 언론은 뭐 청긴우설이라 그러고 어떤 언론은 적극적으로 지지한다고 얘기했는데 둘 다 웃긴 얘기입니다. 이 남북한 그 소위 말하는 공동선언에 대해서 논의한다는 얘기는 뭐 트럼프 대통령이 미북 간의 고위 채널을 가지고 대화를 하고 있다고 했지만 사실은 고위 채널을 통해서 얻은 정보이기 전에 지난 십일 일 워싱턴에서 볼턴을 만난 정의용 실장 입을 통해서 전해졌을 가능성이 거의 확실합니다. 정의용 실장이 볼턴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을 만나러 뭐 의전상 새로운 counterpart의 신임에 대한 예의를 지키기 위해서 갔다고 하지만 간 가장 큰 이유는 한국이 남북 정상회담을 하려고 하는 데 있어서의 의제가 무엇인지 다른 말로 바꾸어 하면은 한국은 북한이 핵을 일괄 타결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니까 미국이 양해를 구하, 양해를 해주고 단계적 동시조치를 하려고 하는 북한 입장을 이해해 줬으면 좋겠다. 이걸 설득시키러 갔습니다. 물론 볼턴 안보보좌관의 국가안보보좌관의 답은 단호하게 no였겠죠. 그건 우리하고 말이 안 통하는 얘기다. 미국은 일괄 타결을 원하는 거다. 그건 내 생각이 아니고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이다. 한국에 돌아가서 문 대통령에게 남북 정상회담에서 이루어야 될 업적은 북한에게 미국은 확고한 일괄 타결의 씨비디, 씨브이아이디식의 핵폐기를 원한다라는 걸 반드시 전해라. 그래서 풀이 죽어 돌아온 겁니다. 간극이 너무 크니까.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왜 남북관계를 정확하게 모르는 사람이 보면 뜬금없는 칭찬이고 뜬금없는 축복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무지하니까, 모르니까, 국제관계를 제대로 이해도 못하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왜 뜬금없이 남북 이 종전선언에 대해서 논의하고 있다는 얘기를 아베 총리에게 던졌을까요? 그리고 그것이 잘 됐으면 좋겠다. 합의하는 거에 대해서 축복을 드린다. 라는 얘기를 했겠나는 거죠. 비아냥거림 혹은 또 너무 터무니없이 어떤 언론은 지지선언 착각하지 마십시오. 지지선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남북한에 대한 공동 압박입니다. 어떤 의미의 압박이냐고요? 첫째, 남북 정상회담에서 김정은에게 확실하게 북한은, 참 미국은 북한의 완전한 핵폐기를 원한다. 일괄 타결식으로. 그게 시간적으로 단번에 안 된다 손치더라도 북한의 의지가 일괄 타결하겠다는 의지를 확고하게 한국이 확인해라. 이 임무를 던져준 겁니다. 다시 말하면 그 압박을 다시 한번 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게 종전선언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고요? 미국은 한국이 앞장서서 그렇게 종전선언을 얘기할 입장이라면 북한으로부터 완전한 핵 폐기를 에 대한 완전한 핵 폐기 의지를 확인하고 그 의사를 확실하게 보장할 수 있는 수준이 될 때에 종전선언 언급해라. 북한이 핵도 폐기하지 않았는데 주한미군 나가라고 생, 그걸 미국에게 요구한다면 정말 너희들 한반도에 주한미군 없이 북한 핵을 그대로 두고 감당해낼 자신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봐라. 난 그런 건 용납하지 않는다. 이 트럼프의 의지가 들어간 겁니다. 그것이 트럼프의 의지, 다시 말하면 지지선언이 아니라 북한으로부터의 완전한 핵 폐기의 의지를 받아내는 것을 먼저 확인하라는 압박입니다. 그리고 김정은에게도 동시에 며칠 전 시리아 폭격하는 거 봤지? 똑같아. 남북 정상회담에서 김정은 당신이 말이야, 확실하게 이 차제에 내가 기회를 주는 이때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완전하게 핵 폐기할 의지를 표명하지 않는다면은 그 다음 단계 우리도 별로 원치 않지만 불가피하게 군사적인 수단을 생각할 수밖에 없어. 그 메시지 내가 시리아 폭격을 통해서 이미 전달한 거 김정은 당신도 바보가 아니면 알 거야. 이 메시지도 동시에 주는 겁니다. 그래서 남북이 남북에 대해서 동시에 압박을 가하는 겁니다. 그 압박이 뭐냐? 종전선언을 얘기하고 싶거들랑 남북 정상회담에서 북한의 일괄 타결식의 완전한 핵폐기 답을 받아내고 그걸 둘이 앉아서 서명을 하라는 겁니다.
그 압박이에요. 그것도 하지 않으면서 종전선언 운운하지 말라라는 지금 압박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지선언이 아니에요. 무슨 지지선언? 이건 뭐 무식해도 분수가 있고 정말 남북관계, 미북관계, 한미관계를 껍데기로만 아는 사람들이 뭐 현지 안전 특파원이 글을 썼다고 한데 그것도 뭐 네 번씩이나 트럼프가 언급해가 확고한 의지를 드러냈다. 제발 좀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런 언론 기사 때문에 사람들이, 국민들이 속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감히 자신 있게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 임종석 두 번째 증거, 임종석 실장이 두 번째 증거라는 것은 트럼프가 얘기한 것이 지지선언이 아닌 남쪽과 북한에 대한 동시 압박이라는 것. 다시 말하면 북쪽도 확고하게 자기가 핵 폐기하겠다는 의지, 남쪽도 그것을 남북 정상회담에서 확고하게 북한으로부터 받아내는 것. 이거, 이런 것을 끌어내도록 하는 압박이라는 거에 두 번째 증거가 뭐냐. 임종석 실장이 남북한 간의 핫라인도 이제 개설되고 열흘 정도밖에 남겨놓지 않은 남북 정상회담을 위해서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 서훈 국정원장이나 정의용 안보실장을 북에 다시 한번 보낼 수 있다. 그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남북 정상회담에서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완전한 비핵화, 한반도 평화정착, 그리고 남북 문제에 대한 합의나 논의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 중요한 완전한 비핵화입니다. 한 번도 삼월 오일 이후에, 다시 말하면은 대북 특사단이 평양에 가서 김정은을 만난 이후에 한 번도 청와대에서 나오는 언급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용어를 쓴 적이 없습니다. 항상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얼버무리면서 모르는 척. 그 말이 바로 김정은의 북한 비핵화라는 뜻인 것처럼 적당하게 얼버무리며 각색하며 그걸 그대로 평양 참 워싱턴 가서 전달했던 것입니다. 이제 워싱턴의 태도는 뭐냐면 한국이 그딴 식의 잘못된 각색된 메시지 전달하려면 워싱턴 오지도 말고 얘기하지도 마라. 너들 놔두고 어? 우리가 직접 북한하고 앉아서 얘기하겠다. 그들 생각하지 마라. 중재 역할, 중신 애비 역할도 하지 마라. 그리고 섣불리 뭐 운전수 고장난 자동차에 운전을 하든 말든 그건 네가 알아서 해라. 내가 해결하겠다. 이 의지가 미국에서 내보내고 있는 겁니다. 미국에서 내보내는 증거는 트럼프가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김정은에게 정말 이 김정은의 뜻을 존중한다. 어떻게? 완전한 핵폐기를 하도록 끌고 가도록 김정은을 존중하면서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나도 군사적인 제재까지는 안 갔으면 좋겠다라는 강력한 메시지예요. 두 번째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남북한이 종전선언을 논의하는 건 축복할 만한 일이다. 그렇지만 남북 정상회담이 제대로 잘 돼가면은 오월 말이나 유월 초에 미북 회담을 하겠다. 때에 따라서는 미북 정상회담을 안 할 수도 있다. 이때까지 그 얘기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미북 정상회담을 안 할 수도 있다. 무슨 뜻입니까? 남북 정상회담에서 헛소리하고 한국이 뭐 벌써 평화 새로운 시작이니 참 희한 날라리한 캐치프레이즈를 내가지고 국민들을 집단적으로 남북 평화, 남북 정상회담이 무슨 만병통치인 것처럼 남북 정상회담만 끝나면 한반도에 평화가 오는 것처럼 홍보하는데 그건 너희 내부의 문제니까 그렇게 하든 말든 알아서 해라. 거기까지 내가 간섭 안 하겠다. 국내 정치니까. 그것 가지고 무슨 선거에 표 얻으려 하고 국민들 지지율 높이려고 하는 거 내 그것까지는 간섭 안 하더라도 남북 정상회담에서 너희들이 말한 것처럼 평화 새로운 시작으로 가려고 한다면 북한의 대전제 조건이 북한으로 하여금 완전한 비핵화를 확답을 받아내는 거다. 그거 안 하면은 미북 정상회담 안 하겠다라는 겁니다. 제대로 사전 정지 작업도 안 되는데 왜 미국이 앉아가 북한하고 헛소리를 하고 시간을 보낼 거냐 이거야. 트럼프가 그렇게 한가한 사람인 줄 아냐? 미국이 그렇게 웃기는 나라인 줄 아느냐? 호락호락하게 한국의 문 대통령 손에 놀아나고 김정은 손에 놀아나는? 그래서 미북 정상회담을 안 할 수도 있다 라는 것을 던지는 겁니다. 동시에 임종석 실장이 왜 서훈 국정원장과 정의용 실장이 정상회담 전에도 북쪽으로 가볼 수 있다라는 얘기 왜 가는데요? 이유는 반드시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열흘밖에 안 남았지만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정의용 실장이나 서훈 원장이 가서 김정은을 만나든 뭐 김영철을 만나든 김영남이를 만나든 어쨌든 전할 메시지는 야, 내가 미국 가보니까 말이야, 볼턴 만나러 미국 가보이 손톱도 안 들어가더라. 걔들은 확고해. 무슨 단계적 동시조치 이런 거 관심도 없어. 그리고 단계적 동시조치 우리하고 한국하고 김정은이하고 대충 합의한 것처럼 일단 실마리를 조금 풀어주면 미국에서 돈보따리를 풀어주고 유엔 제재 풀어줄 거다. 택도 없더라. 손톱도 안 들어가더라.
그러니까 김정은 위원장께서 최소한 남북 정상회담에서 북한 비핵화를 일괄 타결하겠다는 의지를 명시해주는 문구라도 넣어줘야 된다. 그거 설득하라고 하는 겁니다. 청와대는 지금 좌불안성이에요. 겉으로는 국민들에게 평화 새로운 시작이라고 대대적인 홍보를 했지만 국내적으로 지금 뭐 김경수 사건 뭐 그리고 뭐 드루킹인지 뭐 무슨 킹인지 어? 사건 때문에 지금 민주당 청와대가 콩가루 집안이 되고 있는데 이건 단순하게 댓글 사건이 아닙니다. 국가를 전복할 만한 의지가 있는 짓을 지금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검찰, 경찰, 개혁 그딴 소리 지금 하지 말고 이거부터 검찰, 경찰이 제대로 하는 게 개혁이에요. 제 역할을 정말 국민의 세금을 먹고 민중의 지팡이 그리고 법을 제대로 이행하고 있는지 집행하고 있는지 적용하고 있는지 국민들에게 민낯을 드러내고 한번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약간 이야기가 따로 나갔습니다만 구 일 남겨놓고 지금 청와대가 해야 될 일은 김정은을 설득하는 겁니다. 최소한 모양새라도 남북 정상회담에 앉아서 완전한 핵폐기라는, 북한 완전한 핵폐기라는, 북한은 안 넣을 테니까 완전한 핵폐기라도 넣읍시다. 그 꼬리를 남겨놓으려고 합니다. 왜 완전한 핵폐기? 북한으로 하여금 나중에 우리 보고 주한미군 철수해라. 한국의 핵우산, 미국의 핵우산 접어라. 이딴 소리 할 수 있는 여지를 청와대에서 좀 남겨줄 테니까 눈 감아주고 일단 완전한 핵폐기라는 용어에라도 동의해달라. 이거 설득하러 가는 거예요. 이거 설득하러. 그거 안 하면 안 돼요, 지금. 그것도 미국이 만족한 수준, 수준은 아니지만 그거라도 해야 된다는 거죠. 조선반도의 비핵화니 한반도의 비핵화는 용어는 더 이상 써서 안 된다는 정도라도 합의하러 갑니다. 그땐 보내는 겁니다. 반드시 보낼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왜 트럼프가 아베하고 정상회담을 하기 전에 이 얘기를 터뜨리느냐. 그것도 치밀한 저는 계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 일본이 생각하는 만큼 재판 패싱하는 건 아니다. 일본이 생각하는 것처럼 일본하고 말 한마디 상의도 안 하고 미국하고 북한이 둘이 앉아가 쉽게 평화협정 맺는 거 아니다. 완전한 핵 폐기 없이는 평화협정이니 뭐 이런 얘기는 끌고 가지 않을 거다. 그것을 할 수 있는 열쇠는 한국이 갖고 있는 거다. 다시 말하면 한국이 북한에게 완전한 핵폐기를 받아내면은 내가 한국이 종전선언이란 얘기를 해도 일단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는 들어보겠다. 그러니까 일본 너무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일본 패싱이 아니다. 물론 무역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일본이나 호주나 뭐 브라질이나 한국이나 중국에게 적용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똑같이 어? 무역에서 돈 벌고 있으니까, 미국 세금 뺏어가고 있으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 내가 논의를 하지만, 내가 한국에게 남북한 종전선언을 지금 남북정상회담에서 논의한다고 떠드는, 떠벌리는 이유는 그거 함부로 해서 안 된다. 미국 허락 없이 함부로 해서 안 된다. 상원의원이 나가도 똑같은 얘기 했죠. 미국 한미동맹의 허락 없이 주한미군 철수니 평화협정 얘기하지 마라 얘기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트럼프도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야, 너들 뭐 평창 평화올림픽 했다고 난리를 친데 내가 안 도와줬으면 되겠냐? 이 얘기하는 이유가 트럼프가 생색 내려고 그 문제에 대해서 생색 내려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너희들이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가 잘해가지고 평화올림픽 하는 것처럼 떠들고 난리지만 우리가 뒤에서 다 조정한 거 아니냐. 남북 정상회담회가 빵빠레를 울리고 난리를 칠지 몰라도 미국도 한국과 북한 사이에 어떤 딜을 하고 있는지 다 보고 있으니까 얄팍한 짓 하지 마라. 미국이 안 도와주면 안 되는 거다. 이 메시지를 전하려고 평창올림픽 때 다 제대로 된 게 내 뜻이다, 내 덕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트럼프 특유의 자기 자랑도 들어갔죠. 그러나 진짜는 허풍쟁이 트럼프의 자기 자랑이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미국의 국익을 챙기는 메시지를 뼈있게 박은 겁니다. 만약에 남북 정상회담에서 국내 홍보는 이렇게 허드러지게 평화 새로운 시작이라고 난리를 쳐놔놓고 북한으로부터 완전한 핵폐기라는 문구를 받아내지 못하면 미북 정상회담은 안 이루어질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미국은 그거 하나에 지금 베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최근에 들어가 자꾸 흘리는 얘기가 뭡니까? 우리는 미북 정상회담을 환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하나의 무슨 어? 진짜로 만병통치로 생각하지 않는다. 한국은 만병통치인 것처럼 지금 흥분하고 홍보하고 있지만 우리는 현실적으로 보고 있다.
만병통치로 보지 않는 이유는 북한이 일괄 타결을 허락해줄 가능성 거의 없다는 거 우리도 이미 알고 있다. 그렇지만 최소한 일괄 타결을 하겠다는 의도라, 의사라도 미북 정상회담에서 표시할 수 있으면 나름 그건 큰 성공이라 볼 수 있다. 그렇게 미북 정상회담에서 그것을 문구, 문구로 쓰고 명시하고 합의할 수 있는 정지작업, 사전 정지작업은 한국이 하는 거다. 한국이 그것을 할 수 있는 전제조건, 너희들끼리 앉아가 둘이 종전선언 떠드는 건 좋지만 종전선언이란 말을 끄집어 한국이 내걸려고 하면은 최소한 북한으로부터 완전 핵폐기라는 맞교환하는 합의라도 받아내라. 이 압력을 지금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은 한국에게 던져졌습니다. 미국이 한국에게 공을 던지고 미국이 북한에게 공을 던진 겁니다. 이제 트럼프는 턱을 괴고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보자 이거죠. 이때까지 트럼프가 나서서 직접적으로 한국이 이런 방해 공작을 한다, 정말 워싱턴에 와서 제대로 전달도 안 했고 각색해서 전달했다, 김정은이가 생각하는 거하고 미국이 생각하는 비핵화가 너무가 차이, 너무 큰 차이가 있는데 이걸 한국이 중간에서 조정을 제대로 안 하고 의도적으로 미국 편, 북한 편에 들었다, 한 번도 비난을 안 했습니다. 그러나 그 밑에 사람들이 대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트럼프 그 성격에 트위터에 수백 번 더 올렸을 건데 안 하고 있습니다. 안 하고 있는 이유가 결과를 제대로 한번 성과를 트럼프도 얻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분위기를 망치지 않고 싶고 동시에 사전에 분위기를 미북 정상회담이 혹시라도 굴러갈 수 있는 분위기를 망치지 않, 않고 싶은 심정인 동시에 한국이 제대로 역할을 하도록 기다려주고 있는 겁니다. 뭐 워싱턴에서 난리예요. 트럼프 당신이 직접 북한으로부터 통화를 했냐? 남북 종전선언 해도 좋다고 통화를 했느냐? 트럼프 yes라고 얘기했어요. 백악관에서는 절대 아니라고 한대. 저는 직접 했을 가능성이 있든 없든 그건 두 번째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트럼프 편을 들어줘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트럼프가 자기 의지를 명확하게 드러냈기 때문에 직접 통화한 거나 똑같다라는 그 똑같다라는 의미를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직접 통화를 했느냐 팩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직접 통화한 거나 같은 의지를 아베에게도 말했고 이렇게 언론에서 천기누설 하듯이 발표함으로써 너들 내가 모르는 줄 알지만 남북 종전선언에 대해서 둘이가 하, 뭐, 이 앉아가 속닥속닥 하고 있는 거 알고 있다. 그리고 전번에 워싱턴 왔을 때 정 실장이 그걸 언지를 슬쩍 던졌다. 다 알고 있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예 열어놓고 얘기해라. 그 대신 북한으로부터 확실하게 비핵화를 완전한 핵, 비핵화를 받아내라. 이 압력을 가하는 거예요. 지지선언이 아닙니다. 남북 종전선언 논의하고 합의를 얻어냈는데 지지선언이 아니라 그 얘기를 하려고 하면은 남북이 같이 앉아서 북한 완전한 일괄 타결식의 핵 폐기를 남북이 합의를 하라는 압, 압력이라는 것을 제대로 알고 언론들도 좀 글을 써주기를 바라고 국민들도 제대로 그것이 트럼프의 의지, 의지고 의도라는 걸 제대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심, 심지어 보수 언론에서까지 남북 정상회담이 끝나면 바로 한반도의 평화가 오고 북한 비핵화가 되는 것처럼 떠들고 있는 거 보면 저는 도저히 나 제대로 우리 정부, 우리 국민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한미군 철수 지금 서명 받으려고 뭐 유명한 뭐 종교인들이 종교인이 나서가지고 무슨 조직을 만들고 서명 받고 국민들 눈 똑바로 뜨십시오. 그분이 사적인 자리에서는 훌륭한 강연자고 설법을 하시는 분인지 모르지만 그것이 대한민국의 정체성 유지와 대한민국을 유지해 나가는 데에 지금의 자유 대한민국을 끌고 나가는데 얼마나 큰 피해를 주고 있다는 걸 국민이 판단해야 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 동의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많은 공유를 바랍니다. 댓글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